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대 예산으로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꼭 확인하셔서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상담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위에 빨간색 글씨로 보이는 이 부분이 금액이에요. 모든 차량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에스엠 세븐 뉴하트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팔만 정도, 이천십일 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준대형 세단이고요. 가격 백사십오만 원. 이 차량은 완전히 구형의 일 세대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뉴하트 차량, 지금 보시면 이렇게 계기판도 굉장히 예쁘고 주행거리 십팔만 킬로미터, 그리고 실내 모습 보시면은 이런 우드톤이 그래도 지금 보더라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보시면 시트는 일 열과 이 열, 보시면 이 열은 굉장히 괜찮고 일 열은 세월의 흔적이 있어요. 주름은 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크게 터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고요. 전동 시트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열선 시트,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뒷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메모리 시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교환 부위가 이렇게, 그리고 뒤 휀다까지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뉴모닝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네, 십팔만 킬로미터, 이천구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휘발유 모델입니다. 외관 모습, 네, 관리하시기에 좋은 은색 색상의 차량이고요. 지금 헤드라이트는 네, 이 조수석 쪽은 약간, 네, 약간 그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그래도 전체적으로 상태가 양호하고요. 주행거리 십팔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이렇게 열선 시트가 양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전체적인 모습들, 그리고 이 열 시트 깨끗하고 일 열 시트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래도 상당히 봐줄만한 정도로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네, 단순 교환 부위와 그리고 뒤에 리어 패널과 트렁크 플로어 교환과 판금 있습니다. 절대적인 금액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전, 그 외관 모습과 엔진 미션 이런 컨디션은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굉장히 지금 저, 금액이 저렴한 차량이다 보니까 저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보실 수 있으신 분들에게만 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에스엠 쓰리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십육만, 이천십사 년형, 이천십사 년, 사 년이면 이 차량을 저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케이 쓰리나 아반떼 차량이랑 같이 비교를 해본다라고 하면 금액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그리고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실내 공간이 또 아반, 동급인 아반떼보다 넉넉한 그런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옵션은 뭐 크게 갖추고 있는 거는 없어요. 기-, 완전 뭐 거의 기본형이다 라고 봐주시는 게 맞고요. 시트는 여기 좀 어느 정도 사용감 있는 부분들 정도 있고, 블랙박스 있고, 네, 전, 전동 조절 미러까지 되어 있는 모습. 이 차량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이 차량은 금액이 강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어서 쉐보레 스파크 밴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십이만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요. 어, 배달하시거나 이렇게 사용하시기에는 너무 네, 저렴한 금액대에, 그리고 외관 모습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그래도 깔끔한 모습을 네, 그대로 잘 갖추고 있고, 주행거리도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실내 모습들, 그리고 네, 시트도 가죽 시트는 아니지만 상태는 굉장히 괜찮다. 그리고 또 보시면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적재 공간, 적재 공간도 보시면은 이런 부분들 짐을 많이 싣기 때문에 이런데 까지고 뭐 그런 부분들이 많은데, 이 차량은 적재 공간도 상당히 깔끔하다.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네, 이어서 쉐보레 크루즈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칠만 이천십사 년 네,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한 십 년, 십일 년, 십이 년 정도, 십일 년 정도 그러면 평균 주행거리 이십이만 정도 봤을 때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이 맞고요. 가격 백구십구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외관 모습 괜찮고 하체 그래도 꽤 튼튼한 녀석인데, 또 보시면 이렇게 네, 주행거리 십팔만 킬로미터에 네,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네, 그대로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핸들 모습 여기 짜-, 살짝 사용감 있고, 시트 일 열과 이 열, 네, 시트 찢어진 부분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또 보시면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 접이식 미러에, 그리고 또 블랙박스, 그리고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까지 되어 있고요. 이게 보시면 이 차량은 교환 부위와 뒤엔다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현대 네, 그랜저 뉴 럭셔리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칠만 팔천 킬로미터, 이천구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가-, 가격은 이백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이 차량 한번 보시면 센터 fascia 쪽, 그리고 시트 일 열과 이 열, 네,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있고, 그리고 블랙박스, 내비랑 후방 카메라가 완벽하진 않습니다. 작동은 잘하는데 보시다시피 약간 이 화질이 떨어진 느낌이 분명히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도 있습니다. 연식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오래된 차량이다 보니까 뭐 엔진 미션 이런 부분들은 네, 무조건 괜찮은 차량으로 가야 하지만 금액 대비해서 봤을 때 내가 조금 감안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차량들도 같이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 차량 보시면 네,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렇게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에스엠 파이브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육만 킬로미터, 이천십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이고요. 흰색 색상의 가격은 이백이십만 원입니다. 주행거리 십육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금액이 일단 굉장히 저렴하고 옵션이 지금 이 중형 세단에 너무나 저렴한 이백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 스마트키가 들어가는 모델이에요. 뭐 거의 유일한 모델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시트 일 열과 이 열 전 보시면 시트는 여기 살짝 네, 이렇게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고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이 열, 이 열 시트 양호한데 지금 보시면은 네, 이렇게 공간이 굉장히 좋다. 그래서 패밀리카로 타시기에도 충분히 괜찮은 차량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그리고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말씀드렸고, 그리고 또 보시면 스마트키도 있고 전자파킹도 있어요. 옵션이 네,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교환 보시면 지금 네, 이렇게 휀다 단순 교환 하나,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올뉴모닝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사만 킬로미터대 이천십이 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역시나 양호한 차량이고요. 관리하시기에 좋은 은색 색상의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은 전체적으로 준수한데 지금 여기 라이트 쪽에는 좀 세월의 흔적이 보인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주행거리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또 보시면 시트는 네, 상태가 굉장히 깨끗한 상태라고 이해할 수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있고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조절 미러와 네, 이렇게 적재 공간까지. 이 차량은 단순 교환과 그리고 리어 패널 교환이 되어 있어요. 교환과 판금 되어 있는 부분들 그대로 확인하시고, 이어서 이 차량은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삼만, 이천십사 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역시나 좋고요. 가격 이백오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검정색 색상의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그리고 실내 모습들 또 보시면 이렇게 시트 일 열과 이 열, 이 차량의 장점은 시트의 사용감이 거의 없다. 네, 굉장히 깨끗합니다. 십, 지금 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는데도 네, 가죽 상태가 너무 좋게 관리가 되어 있고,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그리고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차량인데 단순 교환 부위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알페온 차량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삼만 킬로미터, 이천십일 년 연식 대비 굉장히 주행거리가 좋고요. 준대형 세단의 네, 정석, 검정색, 그리고 외관 모습도 굉장히 예쁘고, 어, 고급스러운 느낌이 아직도 너무나 넘치는 차량이다. 이 세로 그릴 이런 거 굉장히 혁신적이었죠. 그래도 보시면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이 차량은 보시면 시트 일 열과 이 열, 시트는 보시면 네, 지금 인테리어가 또 베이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데, 아무래도 베이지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오염된 부분, 세월의 흔적 이런 부분들, 그리고 여기는 네, 조금 찢어진 부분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네, 세월의 흔적이라 어쩔 수 없어요. 네, 전동 시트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전자 파킹, 그리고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네, 단순 교환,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올뉴모닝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오만, 이천십삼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요. 색상은 가장 인기가 좋은, 가장 많이 찾으시는 그런 색상이에요. 베이지 색상이고, 외관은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어, 라이트도 굉장히 깨끗하고, 그리고 또 보시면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어요. 이 차량 보시면 시트도 네, 가죽 시트 상태가 깨끗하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하이패스 있고, 그리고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이제 에스유브이 한 대 가지고 왔는데 가솔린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이천십일 년형. 어, 나는 뭐 디젤 막 자꾸 규제하고 막 이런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너무 괜찮아요. 이런 가솔린으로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로 갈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보시면 이렇게 뒤에는 썬팅지 상태가 현재 세월의 흔적이 느껴진다 라고 보시고, 주행거리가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근데 저런 부분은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이잖아요. 지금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이런 차량들, 중고차에서는 사실 정말 초저가, 최저가의 차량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품화를 거의 준신차급처럼 할 수가 없어요. 그게 현실이고, 저희가 구매를 해야 되는 건 무조건 엔진 미션이랑 차량 현재 상태, 주행거리가 많고 안 많고, 그리고 사고가 있고 없고도 사실 저는 일 번이 아니에요. 저는 현재 상태, 현재 상태가 엔진 미션 컨디션이 얼마나 괜찮냐, 금액 대비했을 때 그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아쉬운 거는 조금 조금씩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구매하실 때 너무 아쉬운 거 한 개, 두 개 정도는 좀 최대한 금액을 좀 조율을 하거나 아니면 저런 부분은 새로 시공을 하거나 요쪽으로 맞춰서 가는 게 무조건 맞습니다. 안 그러면 차량 솔직히 구매하기가 어려워요. 백만 원, 이백만 원짜리 샀는데, 아, 나 이거 지금 여기 좀 뭐 세월의 흔적도 있고 이런데, 어, 차가 뭐 이백칠십만 원짜리인데 오십만 원 빼주세요, 칠십만 원 빼주세요 하면 거래가 솔직히 어렵습니다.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뭐 이백칠십구만 원, 이게 지금 이백팔십만 원짜리를 일부러 뭐 삼백오십만 원 얘기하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정말 뭐 하기가 어렵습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대는 그런 부분을 좀 감안도 하셔야 되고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트 일 열과 이 열, 네, 시트는 지금 봤을 때 여기 네, 전체적으로 잘 주름이 져요. 근데 이 부분이 솔직히 제가 봐도 좀 보기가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요런 거는 일단 알고 정말로 다른 부분이 마음에 들었을 때 그때, 그때 조정을 한번 해보거나 하는 게 맞아요. 어, 그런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좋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제가 뭐 이런 금액대에 파는데 이것도 해주고 뭐 저것도 빼주고 금액도 뭐 한 오십만 원 빼주고 이렇게 하-, 할 수가 없어요. 솔직히 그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려야 그걸 인지하실 수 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오십만 원, 칠십만 원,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짜리 파는데 그렇게 금액을 할인해 준다? 그거 자체가 이상한 겁니다. 금액이 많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물론 그런 게 사는 데에는 더 좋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말이 안 됩니다. 이런 거 매입해서 뭐 저, 저도 매입 다 하지만 매입해서 판매해도 이거 진짜 금액 안 남아요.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진짜 남을까 말까 한 차량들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 네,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올뉴모닝 디럭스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이천십이 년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한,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저렴한 차량입니다. 사실 저는 중고차로 구매했을 때 이런 쥐색 계열의 차량이 가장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차량이 상품화하고 광택을 딱 냈을 때 차가 좀 연식이 오래됐어도 굉장히 광발이 좋아요. 굉장히 깨끗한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계속 계속 지속 관리하시기에도 너무나 괜찮은 색상의 차량입니다. 뭐, 뭐 빨간색 이런 것도 아니고 무난하면서도 광발도 잘 살고 너무나 가성비로 최고의 색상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주행거리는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시트 일 열, 일 열, 이 열, 일 열, 이 열.
시트는 뭐 양호한데 얘도 여기가 많이 뜯어져 있죠. 이런 것들은 네, 엔진 미션, 근데 이 차량의 엔진 미션은 정말 좋아. 다른 차량이랑 금액도 다른 차량 뭐 비슷해. 한 삼백만 원, 이백만 원 후반대 뭐 이런 차량인데 거의 비슷한데 이 차량은 네, 이 차량은 여기가 뜯어져 있고 그 차량은 엔진 미션 상태가 안 좋아. 그러면 어떤 차량 구매해야 될까요? 이 차량 구매해야 됩니다. 이 차량 구매해서 난 별로 이거 신경 안 쓴다, 여기 방석 깔고 타고 금액 조금 할인받고 타거나, 아니면 아, 나 이거 좀 너무 심해요, 이거 신경 써서 이건 좀 해주세요 하면 요거 해가지고 네, 출고하거나 그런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맞다. 내비게이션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 네, 핸들 열선과 열선 시트까지 이 정도면은 네, 옵션도 괜찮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휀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에스엠파이브 플래티넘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이천십삼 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 검정색 중형 세단인데 네, 금액 이백 후반대 이백팔십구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외관 모습도 사실 준수하고 지금 봤을 때 뭐 라이트나 뭐 이런 부분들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그리고 보시면 주행거리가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양호하고, 그리고 네, 이렇게 이 지금 보시면 이 열 legroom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쓰시기에도 괜찮다. 그리고 전동 시트랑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와, 어, 말씀드렸고 전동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또 보시면 블랙박스까지. 이 차량은 교환 판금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오늘 마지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에스엠쓰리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만 육천 킬로미터, 이천십사 년 연식이 상당히 좋죠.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은데 금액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흰색 색상의 차량이고요. 외관 모습은 전체적으로 괜찮은데 지금 루프에 루프 스킨을 해놨기 때문에 이 루프 스킨 상태는 연식이 굉장히 많이 지난 차량이다 보니까 조금 좋지 않다. 나머지 부분들은 깔끔한데 그 부분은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이 차량은 지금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네, 둘 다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시트도 네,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시트 전동 시트 있고 이 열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스마트키도 있고, 이 차량은 이 공간이 사실 실제로 보시면은 그 동급의 아반떼나 케이쓰리 이런 거보다 좀 더 넓어요. 그래서 저렴한 금액대로 그 가성비로 차를 탄다, 준중형 중에 보겠다 하시면 에스엠쓰리가 굉장히 저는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차량 막상 타보시고 주변에 타시는 분들에게 많이 물어보시면 잔고장이 그렇게 없어요. 그래서 크게 그런 고장이나 이런 부분들도 없고요.
이 차량 사고 유무 보겠습니다. 휀다 교환됐고 인사이드 판금 되어 있습니다. 교환하면서 여기까지 데미지가 살짝 있어서 판금까지 갔다. 이런 차량들이 거의 대부분인데 그 정도. 타는 데는 뭐 크게 지장 없습니다. 저렴하게 잘 타기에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오늘 이렇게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대 정말 저렴한 금액대 차량들 살펴봤는데, 이런 차량들 현실적으로 어떻게 구매를 해야 되는지, 어떤 거를 나는 좀 감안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말씀드렸는데, 제가 있는 그대로 정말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한번 고민해 보시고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